욕실 필수템 삼 종 욕실과 주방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스마트 거치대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회전형 욕실 핸드폰 거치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다르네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해서 어느 각도에서도 핸드폰을 볼 수 있고 방수 기능으로 샤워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함. 벽에 딱 붙이는 타입이라 공간 차지 안하고 깔끔하게 정리됨. 알림받기 동의하면 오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준다니 완전 득템. 샤워하면서 유튜브 보니까 완전 꿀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욕실에 태블릿 거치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세로 가로 전환이 가능해서 영화 보거나 책 읽을 때 완전 편리함. 샤워 중에도 안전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으니 물 걱정 no no. 조형에서 만든 신제품이고 알림받기 동의하면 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준다네. 해외에서 온 제품이라 그런지 퀄리티도 꽤 괜찮음. 욕실에서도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욕실에서도 핸드폰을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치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까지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돼서 너무 편리하네. 흡착 패드로 고정돼서 흔들림 없이 안전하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욕실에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음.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. 반복 부착도 가능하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